오늘은 2점제, 본인 핸디를 놓고 치는 2점제로 치는 리그전입니다. 걸리서님 반갑습니다. 한라산 다람쥐님 오태준 선수가 부산에 주로 계시는가 봅니다. 예, 부산에 있습니다. 문답고 출발이님, 네, 안녕하세요. 어제 21점인 제가 0.955 하이 런 10.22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와우. 하이 런 10점이요? 와. 오, 대단하다. 하이 런 10점 진짜 어려운데. 그럼 절반을 치신 거네요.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이런 공, 이렇게 자주 나오시면 이제 점수를 올리시면 됩니다. 저보다 나으시네요. 비껴치기. 득점. 아, 한라산 다람쥐님, 오태준 선수 만나려면 수영 로터리 구장으로 가면 될까요? 그 구장은 제 구장입니다. 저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태준이는 이제 놀러 오는 거죠. 자주는 못 오고 이제 가끔씩 놀러 와서, 나이스! 놀러 와서 이제 공을 치죠. 여기는 저희가 스튜디오라서 아마 오시긴 힘들고요. 아, 오태를 이겨라 신청해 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라산 다람쥐님, 우리 저 여기 오태를 이겨라 왼쪽 창에 보이시나요? 여기에 문의 주시면 볼 수 있습니다. 뭐 쳤는데 2점이야? 아, 원뱅크 넣어치기. 아우. 아, 너는, 아, 밀림을 제어해서 밀어서 쳤구나. 오히려. 아, 닌자, hi hi. Hi hi hi.
여기 구장은 지금 오태가 자주 가는 당구장이지 상주하는 당구장이 아니, 잘못 눌렀다. 아니라서 오태를 이겨라 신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합니다. 위에 카톡 여기 어디 갔냐 펜 여기다가 신청해 주시면 돼요. 감 잡았다. 태준이 감 잡았는데? 쪽빛 놀림 어디 갔어? 빨리 빨리. 어? 어디에? 아, 한라산 다람쥐님, 제주 서귀포에 살고 있습니다. 고향은 광안리입니다. 오태준 선수 좋아합니다. 일단은, 예, 한번 놀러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날 좋아한다.
어?
날 좋아한다.
너 좋아한대. 그래서, <laughs> 들켰네요. 큐를 안 들고 왔대요. 렌트입니다, 렌트. 근데, 얘 GQ 아닌데 더 잘 쳐. 와. 야. 히다. 아, 히다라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뭐라 해야 되냐, 히다는.
가마치.
가마치기. 가마치기래요, 여러분. 와우. 1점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어요. 아마 여기서 2점, 3점만 더